네, 부모님 정말 감사드리고 저를 이렇게 고생해 주신 만큼, 뭐 키워주신 만큼 더 잘 살고 더 노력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이때까지 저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제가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내일이면 벌써 어버이날인데요. 저는 어버이날을 잘 챙겨드리지 못했어요. 근데 다른 선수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올해부터라도 잘 챙겨드리려고 저희 가족, 저희 형이랑 누나 함께 지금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네, 다른 선수분들도 다 잘 챙겨드리겠지만 내일부터라도 더 신경 써서 부모님을 다 잘 챙겨드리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긴 말은 필요 없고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아봅시다. 사랑합니다.
아빠, 엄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이 어버이날인데 저는 지금 한국에서 축구를 하고 있고 예, 아빠, 엄마는 그 일본에 계셔서 자주 못 보기 때문에 좀 그게 아쉬운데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둘이 사이좋게 지내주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안녕. 어버이날이라고 영상 편지 처음으로 쓰는 것 같은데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프로 첫걸음 디뎠는데 더 큰 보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사랑합니다.
네, 오늘 어버이날인데 부모님께 항상 감사드리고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Hi, Mom and Dad. Thank you for raising me that well. I'm very grateful to have you. And yeah, I'm now 3 months in Korea, so I really miss you.
아버지 어머니 어버이날 너무 축하드립니다. 제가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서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건강하고 몸 잘 챙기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잘 있제? 항상 아프지 말고 아들 열심히 할게. 사랑해.
Happy Parents' Day! Thank you for being the best father we could ever ask for, and thank you for all the opportunities you give us, and that shows in your team as well. We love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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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much, and thank you for everything. We appreciate it, and you're the best father ever.
Thank you for always being here for us and support us in what we need in life, and for simply being the best friend we could ask for, and we couldn't get any better father than you. Thank you. Love you so much.
Love you. Bye.
아빠 힘내세요. 엄마 아빠 아들이랑 행복해요. 부산아이파크 화이팅! 강민수 화이팅!
안녕, 나 리완이. 나 예쁘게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 나는 아빠가 제일 자랑스러워. 앞으로 말 잘 듣는 착한 딸 될게. 사랑해, 아빠. 아빠 키워줘서 고마워. 사랑해.